지금부터 딱 500년 전으로 아주 특별한 시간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이 한국어가 옛날에는 어떤 소리를 가졌고 또 어떤 규칙으로 쓰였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는 거죠. 자, 준비되셨나요? 500년 전 한국어의 비밀을 풀 첫 번째 단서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번 언어 탐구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바로 이 훈민정음입니다. 15세기에 만들어진 문서인데요. 지금 보면 꼭 암호문 같기도 하고, 그쵸? 하지만 바로 이 안에 우리가 완전히 잊어버린 옛 한국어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떠오르는데 이걸 글로 적을 방법이 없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당시 세종대왕이 마주했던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사람들은 분명 한국어를 쓰고 있는데 글은 복잡한 한자를 빌려 써야 했거든요. 이러니 대부분의 백성들은 그냥 글을 모른 채 살아야 했던 거죠. 정말 답답했겠죠? 아니, 도대체 왜 한 나라의 왕이 직접 나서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야만 했을까요? 그 역사적인 배경부터 한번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말 따로, 글 따로. 우리말의 소리나 구조에 전혀 맞지 않는 한자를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글을 배운다는 건 보통 사람들에겐 그냥 꿈 같은 얘기였죠. 내 생각을 내 손으로 적을 방법이 원천적으로 막혀 있었던 겁니다.
이 엄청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종대왕은 정말 역사에 길이 남을 혁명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한 글자, 훈민정음의 창제죠.
훈민정음의 서문을 보면요. 이 글자를 왜 만들었는지 그 네 가지 정신이 아주 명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첫째, 우리말은 중국말과 다르다는 자주정신, 그리고 글을 몰라 억울한 일을 당하는 백성들을 안타까워한 애민정신, 이게 모든 것의 출발점이었어요. 이 마음을 바탕으로 세상에 없던 글자를 만들어낸 창조정신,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나 매일 편하게 쓰게 하려는 실용정신까지. 이 네 가지 마음이 모여서 바로 한글이 탄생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게 글자를 만든 원리예요. 자음은요, 그 소리를 낼 때 혀의 모양, 음 소리를 낼 때 입술 모양처럼 소리가 만들어지는 우리 입안의 모습을 그대로 본떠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모음은 하늘과 땅, 사람이라는 동양 철학의 핵심 요소를 점, 선으로 형상화했죠. 와, 정말 과학적이면서도 깊은 철학까지 담은 디자인 아닌가요?
자, 이제 훈민정음이라는 보물 지도를 손에 들었으니 지금은 사라져버린 500년 전의 소리를 찾아 떠나는 진짜 언어 탐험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정말 놀랍게도 15세기 한글에는 지금 우리가 안 쓰는 글자들이 있었어요. 여기 보이는 옛 이응이라든지 반치음, 아래와 같은 것들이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바로 당시 사람들은 우리가 지금은 내지 않는 혹은 구분하지 않는 소리들을 분명하게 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한글은 그 미세한 소리까지 전부 표기할 수 있는 아주 정교한 시스템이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마 중세국어의 가장 충격적인 특징일 텐데요. 바로 성조가 있었다는 겁니다. 성조요. 마치 중국어처럼 말에 멜로디가 있었다는 거예요. 같은 말이라는 글자라도 높낮이에 따라 뜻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죠. 정말 신기하죠.
그럼 그 멜로디를 어떻게 눈으로 보고 알 수 있었을까요? 아주 간단했습니다. 바로 글자 왼쪽에 찍힌 점, 이걸 방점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점의 개수가 바로 음의 높낮이를 알려주는 일종의 악보 역할을 했던 겁니다.
원리는 아주 쉬워요. 점이 없으면 평성, 그냥 낮고 평탄하게. 점이 하나면 거성, 높은 톤으로. 점이 두 개면 상성이라고 해서 낮게 시작했다가 위로 쭉 올라가는 소리였어요. 예를 들어 나란 말을 읽으면 나, 랏, 날 이렇게 리듬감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사실 하나. 이 점 두 개짜리 상성 소리는요, 현대 국어에서 긴 소리, 즉 장음으로 그 흔적이 남아있답니다.
자, 이제 소리의 비밀은 어느 정도 파악했으니 이번엔 글자를 쓰는 법, 즉 표기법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지금 우리에겐 굉장히 낯선 규칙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정말 직관적으로 글을 썼습니다. 바로 이어적기라는 방식인데요. 쉽게 말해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씀이를 쓸 때 발음이 말쏘미처럼 나잖아요. 그럼 그대로 말싸미라고 적었던 거죠. 눈에 보이는 형태보다는 귀에 들리는 소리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글자도 있었어요. 뜻처럼 단어 맨 앞에 자음이 두 개나 떡하니 버티고 있죠. 이걸 어두자음군이라고 부르는데 아니 이걸 대체 어떻게 발음했을까요? 정말 신기하게도 이 복잡해 보이는 소리가 시간이 흐르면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뜻의 뜨이나 꿀의 끄 같은 된소리로 자연스럽게 변하게 됩니다. 당시 한국어에는 모음들끼리만 어울리는 뭐랄까 일종의 친구 그룹 같은 게 있었어요. 모음 조화라고 하는데요. 아, 오처럼 좀 밝은 느낌의 모음들은 자기들끼리만 어울리고 어, 우 같은 어두운 느낌의 모음들은 또 자기들끼리만 짝을 이뤘죠. 지금은 퐁당퐁당이나 알록달록처럼 몇몇 단어에만 그 흔적이 남아있지만 15세기에는 정말 칼같이 지키던 엄격한 규칙이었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정리하자면 중세국어는 소리 나는 대로 이어서 적고 띄어쓰기 없이 쭉 붙여 썼으며 단어 첫머리에 여러 자음이 올 수 있었다. 이게 바로 중세국어 표기의 핵심 특징들이었습니다.
이제 과거와 현재를 직접적으로 연결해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매일 쓰는 단어들이 사실 500년 전에는 완전히 다른 뜻으로 쓰였다면 믿으시겠어요?
훈민정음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내 일을 어여삐 여겨 새로 28자를 맹가노니, 아니죠. 어린 백성이요. 여기서 어린은 나이가 적다는 뜻이 아니라 어리석다는 뜻이었습니다. 어리석다는 의미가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가 어리다는 의미로 완전히 바뀐 거죠.
놈이라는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중세시대에는 그냥 남자, 여자, 신분 상관없이 사람을 가리키는 아주 평범하고 일반적인 단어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부정적인 뉘앙스가 덧붙여져서 지금은 상대를 좀 낮춰 부를 때나 쓰는 말이 됐죠. 의미의 범위가 확 좁아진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는 아마 어여삐일 겁니다. 세종대왕이 백성을 어여삐 여겼다고 했을 때 그건 백성을 예쁘게 봤다는 뜻이 전혀 아니고요. 불쌍하고 가엽게 여겼다는 뜻이었습니다. 와, 정말 언어는 이렇게 계속 살아 움직이면서 그 의미를 바꾸는구나 하는 걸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훈민정음은 단순히 새로운 글자를 발명한 것을 넘어서 15세기 한국어의 소리, 문법, 구조를 그대로 사진 찍듯이 담아낸 그야말로 언어의 타임캡슐이었던 셈이죠. 정말 놀라운 과학적 통찰력과 백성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만들어낸 위대한 유산입니다. 25세기 언어에 완벽하게 맞춰졌던 한글, 500년이 흐른 지금은 그 모습이 꽤 많이 달라졌죠. 그렇다면 앞으로 500년이 더 흐른 미래에 우리의 언어와 글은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